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중단원 이 단원 시장경제와 경제주체의 역할 첫 번째 소단원인 시장경제에는 어떤 한계가 있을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목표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경제 체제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파악할 수 있다. 두 번째, 시장경제 체제의 한계에 대한 대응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 입니다. 자, 시장경제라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의 어, 한 어, 경제적인 체제인데요. 어, 전에 배웠었죠. 정부가 개입을 하느냐 개입을 하지 않느냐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모든 경제적인 활동은 시장에게 맡깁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를 해서 모든 사람들이 어, 즉 생산자와 소비자가 모두가 어, 이득을 보는 어, 그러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 시장 경제인데요. 그런데 세상에는 완벽한 것이 없죠. 그래서 이 시장 경제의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계, 독과점의 문제, 공공재의 공급 부족, 외부 효과의 발생, 어, 경제적 불평등 요것들을 보고요. 그 다음에 어, 그것들의 해결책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어, 도입 부분에 있는 문제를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미국의 시민공원인 센트럴파크를 운영하는 주체는 어디일까라고 이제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 미국에 혹시 가보셨나요? 이 센트럴파크를 우리는 지금 바로는 갈 수 없지만 어, 인천의 송도에 어, 이거와 비슷한 유사한 어, 형태로 만든 공원이 있습니다. 한번 보고 싶으면 거기에서 간접 경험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주체는 어디일까요? 어, 보시면 이제 교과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 기업이 운영하지 않고 정부나 비영리 단체, 그러니까 돈을 벌지 않는 단체에서 운영을 합니다. 비영리 단체는 유지를 하려면 돈을 벌지 않기 때문에 기부금 같은 걸 받아서 그걸 쓰겠죠. 그럼 왜 이렇게 좋아 보이는 어, 공원을 어, 일반 기업이 운영하지 않을까요? 자, 잠깐 생각을 하고 멈춰서 생각을 해본 다음에 다음 페이지를 봅시다. 자, 그 이유는 공원은 다수의 사람들이 공공으로 사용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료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므로 기업이 이유는 어렵기 때문에 여기에서 굳이 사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만약에 여기 공원을 딱 어, 펜스를 쳐놓고 가두고 그러면 어, 여기 이용할 사람은 돈을 내시오라고 한다면 어, 기업이 운영을 하겠지만 공원을 그렇게 이용해서는 공공성이 많이 떨어지겠죠. 아무도 오지 않겠죠. 그래서 정부나 어, 비영리 단체에서 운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간 관계상, 어, 어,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장 경제에는 어떤 한계가 있을까라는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왔는데요. 어, 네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독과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독과점이란 뭐냐? 어, 독점과 과점의 어, 합성어인데요. 시장에 공급자가 하나밖에 없는 상태를 독점이라고 부르고요. 그다음에 시장에 소수의 공급자만 존재하는 상태가 과점입니다. 그러니까 공급자가 충분히 많지 않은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어, 충분히 많다라는 건 뭐냐면, 어, 너무 많아서 그 한 기업에서 가격을 올려도, 어, 전체적으로, 어, 그것을 살려는 소비자들에게, 어, 보이는 가격 있죠? 살려고 하는 가격에 영향을 끼치는 못하는 정도로, 어, 그렇게 많아야만 충분히 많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독점과 과점은 그들이, 어, 가격을 <clears throat> 각 기업에서 가격을 올리게 되면 바로 직접적으로 소비자들이 사는 가격에 영향을 끼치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과점의 문제점은, 어, 시장에서 기업들이 가격이나, 어, 생산량을 임의로 결정하면 피해, 피, 어, 소비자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점이 생기는 경우가, 어, 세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 이 생산하는, 생산량, 생산을 하는 제품들의, 어, 재료들 있죠. 그 생산 요소라고 하는데 그것을 독점하는 경우에 독점과 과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 그 다음에 정부의 입장에서 독점을 제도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공공적인, 어, 사회적 이득이 더 큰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어, 이제 여기 문제점과 가장, 어, 맞닿아 있는 독점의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기업의 규모가 굉장히 크면요, 어, 뭔가 하나를 생산을 할 때 훨씬 더 적은 비용에서 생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어, 이제 우리가 록펠러를 좀 이따 볼 건데요. 그 큰 규모의 회사에서 가격을 낮추면 다른 회사는 그거보다 더 이제 가격을 낮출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그 물건을 생산해서 팔지 않겠죠. 팔면 팔수록 손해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자연 독점이라고 해서 한 기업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세 가지 경우가, 어, 독점의 형태인데요. 그 중에 마지막 형태, 그러니까 규모가 큰 회사에서 가격을 낮추는 경우가 가장 큰 피해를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과점의 경우에는, 어, 충분히 이제 생산자가 많은데 그 제품들이 하나하나 차별화된 경우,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경우 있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라면을 먹을 때도 라면은 충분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종류별로 맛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거 먹을 때도 있고 저거 먹을 때도 있고, 비싸더라도 조금 맛이 있으면 뭐, 음, 나는 저걸 조-, 뭐 예를 들면 선생님은 짜파게티를 좋아하는데 짜파게티가 조금 비싸더라도 내가 좋아하면 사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한 경우에 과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공공재 공급 부족을 들어가기 전에 어, 록펠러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록펠러는 이제 석유 회사를 세운 사람인데요. 어, 이제 석유 쪽으로 정유소 쪽에 사업을 하다가 송유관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을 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탠다드 오일 트러스트라는 거대 기업 집단을 만들었는데요. 어, 돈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만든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아까 얘기했듯이 석유 가격을 엄청나게 인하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스탠다드 석유회사와 경쟁하던 중소기업들은 다 물건을 더 이상 팔지 못하니까 다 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어, 미국 정부는 어, 이 기업을 강제로 해산하도록 어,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쪼개지게 된 거죠. 그러면 왜 이 회사가 어, 강제 분할하도록 미국 정부는 명령을 했을까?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답은 앞에 나왔죠. 소비자들에게 어, 피해를 입히기 때문이다인데, 그러면 해소시키는 이제 것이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냐, 아니면 다른 기업에게 혜택을 주는 것이냐, 요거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공공재 공급 부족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재라는 것은 뭐냐면 누구든지 별다른 비용을 치르지 않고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재화와 서비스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센트럴파크와 같은 공원 같은 것도 공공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공공재의 특성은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어, 누구든지 사용을 할 수 있어서 한 사람이 사용하여도 다른 사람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재의 문제점은 시장 경제에서는 아무리 공공재를 많이 준비를 하더라도 충분히 공급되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어, 그런 이유는 뭐냐면, 어, 뭐라고 할까요? 세-, 일단은 생산을 하려고 하지 않겠죠, 공공재를. 왜냐하면, 어, 이, 이윤을 얻을 수가 없으니까요. 어, 한 사람한테 돈을 받아도 나머지 사람들 우르르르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게 공공재잖아요. 그쵸? 어, 그리고 대가를 심지어 지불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 기업에서는 생산을 하려고 하지 않고요. 정부에서 비영리, 정부나 비영리 단체에서 맡아야 되는데 충분히 공급될 수도 없고요. 충분히 공급된다고 치더라도 그것을 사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너무도 크기 때문에 항상, 어, 부족한 게 이 공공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외부 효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효과. 어, 표준 발음법에 의하면 외부 효과가 아니라 외부, 외부 효과죠. 어, 모두들 많이 틀리는 건데요. 어쨌든 이 외부 효과는 뭐냐면 어떤 경제 주체의 경제활동이 다른 경제 주체에게 의도하지 않은 이익이나 피해를 주는데도 이에 대해서 경제적 대가나, 어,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 종류는 긍정적 외부 효과와 부정적 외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 긍정적 외부 효과와 부정적 외부 효과의 문제점을 보도록 합시다. 긍정적 외부 효과일 경우에는 그 활동이 더 많아져야 하지만 대가를, 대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 활동이 충분히 발생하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예시로는 고전적으로 이런 걸 또 볼 수 있어요. 어, 과수원이 있으면 과수원은 사실 과수원하는 사람은 과일을 팔기 위해서 생산해서 팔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양봉업자는 어, 과일 나무에서 열리는 꽃에 어, 벌들이 꿀을 따오면 훨씬 꿀이 많아지겠죠. 어, 그런 거 이제 외부 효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과수원 주인이 양봉업자를 위해서 과수원을 늘리겠어요? 음, 그건 그게 아니라는 거죠. 부정적 외부 효과인 거를 얘기한다면 활동이 줄어들어야 하지만 대가를 치르기, 치르지 않기 때문에 그 활동이 줄어드는 거 얘기하죠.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 예시를 보겠습니다. 자, 이건 부정적 그 외부 효과의 예시입니다. 기업이 환경오염에 대한 비용을 고려하지 않고 제품을 생산하여서 사회가 요구하는 양보다 과다 생산되기도 해요. 거기에다가 어, 생산 발생 비용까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직접 규제에 나서거나 어, 또는 음, 뭐 예를 들면 긍정적 외부 효과를 위해서는 혜택을 주기도 한다는 거죠. 그 자세한 해결 방안은 한번 밑에 생각 키우기 활동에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제적 불평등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불평등은 지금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죠. 어, 개인의 능력이나 사회적, 경제적 조건에 따라서 빈부격차 등이 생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그래, 그래서 어, 사회적 계층 간의 위화감을 조성하여 사회 불안이 생기고요. 경제 활동의 원활한 순환을 막아 경제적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어, 시장의 한계 중에 가장 우리에게 직면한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게 어, 뭐 예를 들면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또는 뭐 그러면은 이제 어, 내가 능력을 키우고 이러면 극복할 수 있지만 사회적 조건 차이, 예를 들면 부모님을 잘못 만나서 경제적 불평등을 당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정말 극복하기 힘들죠. 그래서 나오는 게 위화감이라는 겁니다. 어, 저기, 저기 강남에 있는 백억짜리 빌딩을 가진 사람과 어, 하루 벌어서 먹기 힘든 사람 간에 그런 서로가 만났을 때의 뭐 그런 뭐 어색한 느낌, 같은 사람이 아닌 것 같은 어, 느낌, 네, 그런 것에서 사회, 사회 불안도 생길 수 있고요. 경제활동의 원활한 순환도 막게 되죠. 그래서 경제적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어서 현대의 모든 국가들은 이 경제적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어, 공급자가 하나뿐인 땡땡 시장에서는 공급자의 의윤을 높이기 위해 가격과 생산량을 임의로 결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무슨 시장일까요? 어, 아까 얘기했지만 네, 독과점 시장이죠. 도과점? 독과점 시장이죠. 그렇죠? 네. 그 다음 어, 국방 및 치안 서비스 등과 같이 모든 사람이 공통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재화 서비스는, 네. 잠시만요. 공공재라고 하죠. 공공재. 네, 그래서 이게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니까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어, 공무원들도 사실 공공재입니다. 그래서 공무원 확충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 서비스를 늘리는 건데, 이걸 너무 많이 늘리면 이제 우리 세금이 늘어나니까 좀 힘들다고 하죠. 시장의 한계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골라봅시다. 기업. 경제활동 과정에서 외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어, 소수의 기업이 담합하여 생산량을 결정할 수 있다. 공공재가 사회 전체에 요구하는 양보다 많이 공급될 수 있다. 어, 개인의 능력과 경쟁 차이로 어, 경제적 불평등이 나타날 수 있다. 어, 한계가는 적절한 것은 기역, 네, 그 다음에 니은, 리을이죠. 어, 디귿은 왜 틀렸어요? 많이가 아니라 적게 공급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자세하게 궁금한 내용은 어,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